이 의식이 없고, 반려동물 의식이 없고 호흡도 없습니다. 그런데 맥박은 있는 상황이에요. 대퇴부에서 서혜부 동맥을 확인했더니 맥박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삼 초에 한 번씩 이십 회, 일 분 동안 이십 회 정도의 속도로 불어넣어 줍니다. 이때 불 때는 너무 공기를 많이 넣지 마시고 봉긋하게 올라올 정도로만 해주세요. 준비. 자, 시작. 후, two and three and 후, two and three and 후, two and three and four, and three, 오, two and three, 육, two and three and 칠,
two two and
three and 팔,
two and three and two and and
십, 구, three, 십. 예, 좋습니다. 근데 지금 새는 소리가 많이 나잖아요.
네.
새는 소리가 바람이 많이 나면 지금, 예, 안 들어간다는 얘기죠. 절대 이때 주의할 점이 뭐죠? 코에 직접 입이 닿지 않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어, 서로 감염이나 이런 것들은 항상 우리가 응급처치나 응급구조 활동을 할 때는 사람이나 반려동물한테 중요한 게 가장 첫 번째가 구조자 안전의 원칙이 있다는 거. 요것은, 어, 꼭 기억을 해 놓으시고요. 그래서 입이 직접 안 닿도록 하고, 그러면 손을 말아서 손을 혼난 얘기로 빨대처럼 만들어서 이제 불어넣어야 되니까 그때 자칫 잘못하면 옆으로 새나가니까 그걸 견고하게 잡고 해줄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하죠. 예. 예. 그렇죠. 불고 난 다음에는 공기가 다시 들어갔던 공기가 빠져나올 수 있도록, 예, 좀 해주는 게 좋고요. 예. 자, 이게 지금 반려동물에 대한 인공호흡, 즉 맥박은 뛰고 있어. 의식과 맥박이 없는 반려동물에 대해서 호흡이, 아니, 의식은 없고, 예, 의식은 없고 반려동물의 맥박은 뛰고 있습니다. 호흡만 없는 경우에는 인공호흡만 해주게 됩니다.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
호흡형을 만드는 게
예, 그렇죠. 그래서 입을 딱 거기에다 대고, 예, 공기를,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하면서 우리 강사님들의 자기만의 어떤 그 방법들 찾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우리 반려동물의 인공호흡만 하는 방법을 지금 우리가 진행을 해봤습니다.